아쿵, 깡충, 깡충. 이게 뭐야? 엄마 손가락이야? <laughs> 엄마 손가락? 엄마 손가락이지? 어, 그렇지? 어이구, 딸꾹질 나요. 어떡해, 깡충이가 왔어요. 깡충! 깡충, 깡충. 어, 가자. 어, 가자. 어, 가자. 어, 가자. 아이, 좋아. 어, 가자. 어, 가자. 아이, 좋아. 응, 그랬어? 우와. 응. 응? 응? 질겅질겅 할 거야. 어, 좀. 엄마 왔는데. 아이고, 귀여워. 엄마 왔잖아. 엄마 왔어요. 안녕, 얘들아. 우리 아침마다 인사하잖아. 안녕 해야지, 이나야. 안녕. 안녕. 너랑 나랑 친구야. 고마워. 뭐가 재밌는 거예요? 네? 좋아? 냉장고가 재밌어. <laughs> 너무 재밌어요? 뭐가 좋은 거야, 도대체? 왜? 최고 많이 웃었어, 오늘. 저 냉장고 보고 최고 많이 웃었어요? 진짜 뭐 보는 거야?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오, 좋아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응, 진짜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안녕, 춘식이. 안녕. 놀려 그랬어? 응? 그런 거였어? 냉장고가 보고 싶었는데 이나는 그런 거였지? 맞지? 응. 맞아요, 맞아요. 이나는 그런 거예요. 응. 춘식이 보러 갈까? 응? 냉장고랑 춘식이 보러 갈까, 이나야? 정말 잘 있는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슝슝슝슝 둘.
하나, 둘, 아우. 하나, 둘, 둘. 이나, 왜 이렇게 컨디션 좋아요? 김이나. 아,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세워서 재워요. 엄마가 안 떨어뜨려 이나를 귀염둥이 김이나 공. 너무 좋은가 봐. 하품하면서도 좋아? 이나야, 나 춘식인데 나랑 놀자. 둥둥둥둥. 고마워.
어떡하지?
아, 진짜.
이나 똥 쌌죠? 당연하죠? 아이고, 기다려줘요.
어떻게 될 줄이야?
이나 똥 쌌어요. 아이 귀여워.
엄마 안 보인다. 이나 엄마 안 보여.
이나 근데 약간 좀 화나 있는 거 아니야? 아닌가?
집중.
좋아.
어디로?
어디로?
귀여워. 우리 내일 파주 아울렛 갈 것 같아.
아, 맞다.
이나야 아빠 아팠어. 아팠어. 이나 아팠어.
춘식이랑 이나랑 안아주는 건 조금 싫은데 부담스러운데. 과연?
어, 뭐야?
5.6 71.
여기잖아. 아니 이거 몸무게 이거 못 이상.
어? 아, 왜?
진짜?
응.
그러니까 우리는 앞으로 클 거야.
예쁘다. 춘식이 예쁘다. 이쪽 이나가. 시작. 이나야 축하해.